너 그 자리가 그렇게 좋아서 결혼해야겠거든. 딸기를 내놓고 가거라.
어머니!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. 저 더 이상 이런 걸로 휘둘리지 않아요. 제가 세빈 때문에 얼마나 참았는데 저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? 예? 어떻게!
아니, 얘, 얘, 얘가 어디서 소리를 지르고 이래? 너 사장님하고 사귀더니 눈에 뵈는 게 없냐? 너 미쳤어?
아무리 그러셔도 어머니하고 세빈이 저한테 미안해 하셔야죠. 절 불러서 이딴 각서로 협박하고 싶으세요? 네?
아, 아니 얘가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?
전 저 때문에 세빈 유산된 줄 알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아세요? 저 강물에 뛰어들 만큼 괴로웠던 거 짐작이나 하세요?
아니 뭐 저 얘 그 그 그 그거야 저.
저요! 더 이상 안 참아요. 더 이상! 제 행복 빼앗기지도 않을 거고요. 더 이상! 제가 좋아하는 거 포기하지도 않을 거예요.
이 각서 네 손으로 쓴 거 아니야? 결혼하고 싶으면 딸기 내놓고 해. 난 너랑 딸기 한 집에서 못 봐.
딸기를 보든 못 보든 그건 네 책임이야. 난 내 행복 지킬 거고 내 사랑도 지킬 거야. 그 각서 가지고 뭘 하시든 저 두렵지 않아요. 어머님 마음대로 하세요. 저 그만 가볼게요.
아니, 아니 세상에, 아니 제가 뭘 잘못 먹었나? 아니 왜 이렇게 독이 올라서 저래?
지난번에 각서 얘기만 듣고도 꼬리를 팍 내리더니 아, 이상하네.
아이고, 지금이야 홧김에 저러겠지만은 모질게 나오지는 못할 거야. 아니 내가 딸기를 내놓으라 하는데 집까지 어떡할 거야.
그래도 법적으로 딸기 순영이 딸인데 어떡할 건데 엄마가.
아이고 얘 언제 우리가 법으로 살았니? 지가 지 손으로 쓴 각서가 이렇게 있는데 끝까지 오리발 내밀지 못할 거다.
근데 각서가 없잖아.
아이고 그러게 말이다. 아니 내가 분명히 지난번에 보고 아, 여기다 이렇게 꼭꼭 끼워가지고 잘 놔놨는데. 어?
어쨌든 엄마 끝까지 각서 가지고 있는 척 해야 돼. 알았지? 그거 없어진 거 알면 엄마하고 나 끝장이야.
그, 그래.
어, 순영아.
모란아, 나한테 한마디만 해줄래? 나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. 나 절대 지지 말라고.
아니, 그게 무슨 말이야?
내가 원하는 사람하고 행복하게 살 권리 나한테도 있는 거잖아. 어?
아, 순영아, 아, 무슨 일이야?
나도 다른 사람만큼 소중한 사람이잖아. 어?
너 지금 어디야? 내가 갈게.
어쩜 그런 사람들이 다 있니? 각서라니. 완전 어이없다. 넌 세빈이 때문에 포기할 마음도 먹었는데 아, 그 사람들 정말 양심도 없는 거 아니니? 야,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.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하고 싶은 대로 하고서 후회하는 건 뒤돌아서면 그만이지만 하고 싶은 거 포기하고서 후회하는 거 그거 평생 한댄다. 그리고 네가 포기해야 다른 사람이 행복해진다는 거 그거 착각이야. 아니 네가 뭔데 다른 사람들 행복이 네 손에 달렸다고 생각해? 그냥 다 각자 자기 인생 사는 거지. 난 이번에도 네가 포기하면 정말 너한테 실망할 거야. 그리고 각서 같은 거 잊어버려. 그런 건 있으나 마나야.
그렇게 없애라고 했는데 이걸 가지고 뭔 짓을 하려고 아직까지 갖고 있었던 거야?
어, 도대체 그게 어디 갔을까?
아니, 당신 뭐 찾아?
어? 아니 저 그, 아유 아유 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아, 뭐 중요한 거라도 잃어버렸어?
아, 그 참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러네.
뭔지 모르지만은 잘 찾아봐.
어, 이상하네 정말. 어디 간 거야?
그리고 네가 포기해야 다른 사람이 행복해진다는 거 그거 착각이야. 네가 뭔데 다른 사람들 행복이 네 손에 달렸다고 생각해? 그냥 다 자기 인생을 사는 거지.
그 여자가 그런 말을 했어?
그렇다니까. 절대 포기 못한대. 얼굴이 파래져서 덤비는데 나 무서워서 혼났어.
자기 유산 사건 때 죄를 뒤집어 쓰고도 변명을 안 하길래 좀 미안한 마음을 가졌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 여자야.
어떡하지?
자식이 부모를 나서는 것도 한계가 있고 할머니를 앞세우는 수밖에 없어. 우리 아버지 같은 효자가 할머니가 끝까지 반대하시는데 더 밀어붙이진 않으실 거야.
나 같으면 진작에 두 손 들고 포기했을 텐데. 순영이 정말 독한 애야.
원래 잡초같이 살아온 사람들이 더 독한 거야. 그래서 사람을 볼 때 환경을 보고 근본을 보는 거지.
맞아.
나 할머니 좀 뵙고 올게.
알았어.
응.
책 읽으세요?
응. 아유, 눈이 가물가물해서 글씨도 잘 안 보여. 무슨 일이냐, 뭐 할 말 있어?
오늘 집사람이 지순영 그 여자를 만났대요.
그래?
아버지하고 결혼하는 거 안 되는 일 아니냐고 했더니 절대 포기 못한다 그랬다나 봐요. 어떡하죠?
내가 매번 느끼는 건데 내가 직접 만나본 그 사람하고 네 처가 말하는 그 사람하고는 참 많이 달라.
네?
그렇게 도끼 품고 말할 사람 같지가 않은데 말이야.
할머니는 세민 씨가 없는 말 하겠어요.
세기가 그렇다면 맞겠지 뭐.
어쨌든 이대로 있다간 꼼짝없이 새엄마로 맞게 생겼는데 할머니 가만히 계실 거예요? 우리도 우리지만 그렇게 되면 주란이는 아마 집 나갈걸요?
나도 알고 있으니까 됐어, 그만해.
그동안 엄마라는 자리를 잠시 잊고 있었어요. 사장님 역시 아버지라는 자리가 있잖아요. 세상 어떤 부모도 자신의 행복을 위해 자식을 희생하지는 못해요.
사장님, 저 드릴 말씀 있습니다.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. 전 사장님 포기 못합니다. 전 어떤 어려움도 견뎌낼 자신 있는데 사장님은 어떠세요?
아, 사장, 아니 저 신영 씨 사장님, 아니 저기.